이천이십이 년 새해부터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본 예수님의 모습은 public figure, 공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공생애를 마무리하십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든지 신문 첫 페이지를 장식하는, 요즘 말로 하면 super celeb, super influencer이셨죠. 예수님의 소식, 예수님의 소문이 온 성에, 온 이스라엘에 늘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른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동서남북 두루 다니시면서 말씀을 가르치셨죠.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런 예수님 주위에는 늘 사람들이 가득했죠. 군중을 가리키는 무리라는 단어가 한글 성경에는 쓰였는데, 원단어 오클로스란 단어가 사복음서에서만 총 백오십팔 번이 사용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만 여섯 번이나 무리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 주위에는 늘 군중이, 사람들이 가득했다는 거죠. 수천 명, 수만 명이 예수님이 계신 곳에 따랐습니다. 그곳에서 모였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들이 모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인류의 구원자로 믿고 따랐을까요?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이 장 삼십칠 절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사십이 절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님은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루도 쉬지 않으시고 그다지 크지도 않은 이스라엘을 두루 다니시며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복음을 가르치시고 수많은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류의 구원자로 믿고 끝까지 따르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했다는 거죠. 요한복음 십이 장이 끝나고 십삼 장부터 마지막 장인 이십일 장까지 무리, 오클라스, 오클로스란 단어는 단 한 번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 그 수많은 수천 명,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는 그 순간 완전히 사라지고 없었다는 얘기죠. 극소수의 사람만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예수님 곁을 지켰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이 마음, 이 중심을 모르실 리가 없죠. 아셨습니다. 그들이 왜 따르는지, 왜 예수님 앞에서 환호하는지를 잘 아셨습니다. 저 같았으면, 알았다면 상대조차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셨습니다. 끝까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죠. 그 증거가 바로 오늘 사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조근조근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이는 믿는 것이며 뭐예요? 믿으라는 거예요. 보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이 땅에 너희들을 위하여 구원자로 왔노라. 외쳐 소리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어로는 cried out, cried out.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외쳐 말씀하신 경우가 여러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장 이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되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삼십칠 절 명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그리고 오늘 말씀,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어떻게 해요? 외쳐 소리쳐 이르시되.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왜 왔는지, 믿는 자에게 어떠한 은혜가 주어지는지를 외쳐 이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다 아셨어요. 믿어서 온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어서 온 것이 아니라 뭔가 좀 얻어보려고, 영광을 위해, 이익을 위해 왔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안타까워서 외쳐 소리쳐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죠. 사력을 다해 말씀하신 이 예수님, 이 예수님의 외침을 들으시고 오늘 이 자리에, 믿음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가 이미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한 이 외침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가족 식구에게, 우리 이웃에게 땅끝까지 외쳐 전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오늘 예수님은 세 가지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이십니다. 다시 한번요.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뭐라고요? 빛이십니다. 요한복음 사십, 이십, 아, 십이 장 사십육 절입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 말씀하시죠. 세상은 빛이 하나도 없는 어둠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어두운 세상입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곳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런 어두운 세상에 누가 오셨다고요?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빛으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빛을 무서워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주로 어둠을 무서워하죠. 하지만 어둠을 무서워할 이유가 없죠. 어둠은 빛이 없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빛이 없으니까 어두운 거예요. 어둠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빛이 있으면 어둠은 사라집니다. 어두운 방에 불을 켜면 어떻게 됩니까? 그 즉시 밝아집니다. 매일 매 순간 우리가 빛의 그 능력을 경험하고 있는데 왜 우리가 어둠을 두려워하죠?
아주 조그만 빛이 있어도 어둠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것이 빛의 능력입니다. 태양빛보다 더 밝은 찬란한 영광이신 예수님의 빛이 will come, 올 거야, 이제 올 거야가 아니라 already came, 이미 왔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떠나지 않으신다 말씀하시는데 왜 우리가 이 세상을 두려워할까요? 다 거짓입니다. 어둠은 거짓입니다. 빛이 실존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게 또 있죠. 죽음입니다. 죽음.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 왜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할까요? 죽고 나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그냥 어두울 것 같은, 끝일 것 같은 그러한 생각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은 그런 게 아니죠. 우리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빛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죽음, 어둠 이런 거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능력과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예수님 왜 오셨다고요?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심판하시기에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요 우리의 참 주인 되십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는 사해졌습니다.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자에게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에게는 어떻게 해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영생을 누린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여러분 이 말씀 믿으시죠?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세상입니다. 나 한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녀를, 내 이웃을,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서 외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외쳐 세상에 전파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을 따라 사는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오십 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사셨습니다. 말씀 외에 벗어나지 않으시고 말씀 그대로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길이 생명의 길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그렇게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에 가장 기본적인 말씀, 우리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런 사랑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어질 때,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에 맺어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세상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만나게 됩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정과 우리의 교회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 목숨을 다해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힘껏, 아주 힘껏 외쳐 아뢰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뭐라고요? 빛이십니다. 그냥 한순간 사람들의 인기를 얻다 사라진 셀럽, 인플루언서가 아니라 생명의 빛으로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십니다. 그 진리의 말씀, 그 복음을 외쳐 세상에 가르치신 예수님의 그 말씀, 그 길을 따라 저와 여러분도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일터에서 우리 생명을 다해 외쳐 아뢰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가정과 우리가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